어? Hi 형님들 반갑습니다. 후구입니다. 예, 접니다. 제가 예전에 그 뭐라고 그랬지, 제가 플란체도 이제 하겠다, 플란체도 연습을 많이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예, 이게 뭐 저도 예, 사람이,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플란체를 할 건데, 어, 프론트 레버이라고 하죠. 봉을 잡고 상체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L, L자를 만드는 게 그 프론트 레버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동작을 했었고, 이제 오늘은 아, 그 동작의 어느 부위를 타겟을 딱 했을 때 L자로 되는지 해서 그걸 제가 파악을 했거든요. 어, 파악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할 때는 어떻게 했냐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했어요. 그냥 봉을 잡고 그냥 상체만 올리면 되겠지. 근데 이게 안 돼요. 이게 버틸 수가 없어요. 어, 이게 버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버틴다고 한들 어, 자세를 보면요, 많이 구부러져. 이렇게요. 최대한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해야지 내가 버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알게 된 거야. 뭐를 알게 됐냐? 내가 L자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등 쪽에 내가 지탱을 할 수 있는 기둥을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등을 펴야 된다는 거죠. 펴야 되는데 펴 상태에서 기둥을 만들 수 힘을 발휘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딱 할 때 등을 똥구게 말, 마니까 이게 등이 그 뭐지 뭐라고 해야 되나, 등이 그 자세의 그 방향을 잡아줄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등이 이렇게 휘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어떻게 내가 등을 펴서 그 지탱을 힘을 받고 할 수 있는지를 해봤는데 답이 나오더라고요. 뭔지 알아요? 자, 등을 펴고 광배근 힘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 광배근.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근데 하다 보니까 저가 그냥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광배근을 걸어줘야 되고 광배근 힘으로 허리를 버텨줘야 돼요. 그러면은 허리가 펴지면서 광배근 쪽에 힘을 발휘가 되면서 허리가 이렇게 됩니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기해요. 어, 잡고 여기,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광배근 쪽에 힘을 줘야 돼. 딱 걸어줘야 돼요. 여기서 광배근 쪽에 걸어주고 광배근 힘으로 어깨를 버텨주시면 돼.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죠? 아까는 무의식적으로 그냥 내가 버텨야지만 생각하고 버티게 되면 허리가 이렇게 꼬부러지고, 방금은 광배근 걸고 광배근 힘으로 버텨줘야겠다 생각을 하면 광배근이 버텨주면서 허리가 이렇게 펴져요. 그래서 결론은 프론트 레버는 광배근, 아, 광배근을, 요 광배근을 뭐라고 해야 되지? 광배근을 걸어주고 광배근 힘으로 버텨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딱 버틸 때 광배근을 걸어주고 여기서 광배근을 이렇게 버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요. 하니까 이게 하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뭐 운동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마땅으로 볼 수가 없는데 저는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어, 됐잖아. 방금 봤잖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광배근 걸어주고 광배근 힘으로 버텨주시면 돼요.
여기서 광배근을 힘주고 광배근을 걸어준 상태에서 광배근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계속 수행 능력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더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핵심은 광배근, 광배근을 사용을 하라. 예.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